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역공과 사십 과 재판장이신 하나님, 우리 함께 구역공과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네, 좀 화면을 좀 바꿔봤습니다. 아, 우리 지난 한 주 동안 아, 생활한 것과 또 받은 은혜를 우리 구역 식구들과 함께 또 은혜롭게 나누어보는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 또 찬송으로 또 하나님 힘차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아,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 마음 열기입니다. <clears throat> 다윗은 사울왕의 시기와 미움을 받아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사울왕을 피해 도망다니는 중 다윗에게 사울왕을 쉽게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사울왕을 죽이지 않습니다. 그가 다시 자기를 죽이려고 올 것을 알면서도 다윗은 그렇게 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우리가 아마 잘 알고 있는 내용일 거예요. 에, 이제 다윗이 사울왕에게 미움을 받아서 십 년 이상 도망자로 어, 살다가 이제 사울왕을 정말 원수를 갚을, 본인의 어떻게 보면 원수잖아요. 원수를 갚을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를 얻었는데 그 기회 가운데 그 기회를 사용하지 않고 멈췄다라는 것이죠. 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었느냐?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또 읽어보고 또 더 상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입니다. 자, 말씀 우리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기 말씀 우리 같이 찾아서 성경의 본문을 찾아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음, 저도 성경 보고 읽겠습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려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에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 주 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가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옛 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어, 죄송, 죄송합니다. 어, 이런 본문의 이 스토리를 뭐 전체적으로 큰 맥락을 보면 어, 이새의 말째, 마지막 아들이었죠. 이 다윗이 예, 사무엘을 통해 기름을 부음 받고 이제 예, 시간이 지나서 다윗이 예, 형들에게 어, 먹을 것을 전달해 주려고 블레셋과의 전쟁에 나가게 됩니다. 그때 블레셋 장군 골리앗이 예, 하늘의 하나님을 모욕하자 다윗이 그 전쟁에 나가서 예, 골리앗을 쓰러뜨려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 다윗이 이스라엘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된 거예요. 이제 구국의 영웅이 된 거죠. 한 우리 한 나라의 대적 원수를 싸움, 싸워서 승리했으니까 얼마나 큰 인기를 얻었겠습니까? 그래서 그 당시 대중 노래까지 나왔죠. 대중가요가 나왔는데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그러니까 천보다 만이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사울보다 다윗이 더 크다, 위대하다라는 그런 노래를 지어서 만든 거예요. 그때부터 이 사울 왕의 마음 가운데 다윗을 향한 질투가 불타오르기 시작했고, 그 뒤부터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다윗을 죽이는 그 일에 자신의 모든 전력을 다 사용하게 됩니다. 어, 그렇게 십 년 가까이 세월을 보냈어요. 십 년 가까이. 그러니까 십 년 넘게 다윗은 도망자로 살고 있었던 거죠. 어, 사울은 어, 또 블레셋과의 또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전쟁을 치르고 전쟁, 전쟁을 마친 후에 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다윗이 엔게디 황무지에 있다라는 소식을 이제 듣고 삼천 명의 정예병을 끌고 예, 이 다윗을 추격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 사울 왕이 용변을 보려고, 큰 거를, 큰 일을 보려고 이제 다윗이 은신해 있는 그 엔게디 동굴로 들어가게 된 거죠. 다윗은 이제 사울이 이 자신들이 숨어 있는 동굴에 혼자 홀로 용변을 보러 들어온 것을 이제 알게 되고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얻었지만 사울의 겉옷자락만 베어 바로 베었고 배우고 그리고 그냥 사울 왕의 목숨을 살려주게 되죠. 그리고 나서 어, 사울 왕이 굴 밖으로 나가자 자신이 사울 왕을 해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어, 이러한 헛된 일을 사울 왕이시여 더 이상 이런 헛된 일을, 자기를 쫓는 이런 헛된 일을 하지 말라고 이제 호소하는 그런 내용이자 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모든 걸 맡깁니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는 내용이 바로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아, 일 번은 나눔인데요. 억울한 일을 당한 경우가 있다면 나누어 봅시다. 예. 지금 다윗의 본문을 보면, 다윗의 입장을 보면 억울한 일이죠. 그죠? 어, 사울, 다윗이 사울왕에게 어떤 해를 끼친 적이 없어요. 여러분, 블레셋이라는 대적, 골리앗을 무찌르기 위한 것은 사울왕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그 일을 한 것뿐이에요. 근데 인기를 얻자 다윗을 자신의 대적으로 여기고 원수로 여기고 해를 가했다라는 거죠. 무려 십, 약 한 십오 년 정도 이 다윗이 어, 광야 생활을 보낸 걸로 알고 있는데 십 년 이상을 어떻게 칼을 들고 쫓아와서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원수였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억울해요. 일 년도 아니고 십 년을 넘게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이런 원수의 대상. 여러분, 이렇게 억울한 일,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겠죠. 여러분, 인생 가운데, 어, 뜻하지 않는, 내가 어떤 동기와 나의 행동과는 전혀 무관하게 억울하게 당한 일이 있습니까? 그런 일이 있다면 우리 구역 식구들과 함께 한번 나눔을 갖기도 하고, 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우리 인생에, 어, 억울한 일이 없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예. 왜냐? 연약한 우리는 상대방을 백 퍼센트 이해하고 용납하는 마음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죄인된 인간은 항상 오해하고 상대방을 향한 삐뚤어진 시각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 오해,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경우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일이 있다면 함께 구역원들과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번입니다. 다윗의 부하들이, 어, 이거 좀 자, 막 자간이 안 맞네요. 다윗의 부하들이 원수를 갚은 날이 바로 지금이라고 했을 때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사무엘상 이십사 장 사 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지금 다윗의 부하들은, 어, 지금 사울이, 사울 왕이 자신들이 숨어있는 이 굴로 들어오자, 들어오고 또 용변을 보고 있으니까 혼자 홀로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다윗에게 조용히 얘기합니다. 이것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이 사울왕을 죽이게 되면 더 이상 우리는 도망자로 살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말합니다. 어, 근데 중요한 것이 있죠. 어, 바로 이러한 부하들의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메시지가 아니었어요. 그냥 부하들이 지금의 상황을 보고 야, 이거는 하나님께서 절호의 기회를 준 거라라고 자신들의 나름대로 해석한 내용입니다. 어, 다윗은 이 부하들의 주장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사울왕을 죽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옷자락만 자르게 됩니다.
어, 다윗은 이처럼 어떤 것이, 어떤 말과 어떤 행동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말씀인지 그렇지 않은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갖고 있었고, 또 분별뿐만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던, 선택했던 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선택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예, 다윗은 이 원수 갚는 것, 이 사울에 대하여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과 뜻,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기다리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예, 바로 여러분, 우리도 우리 삶 속에서 벌어진 그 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말씀인가 아니면 인간적 나의 판단인가를 잘 분별하고 하나님이 뜻하신 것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얻길 바랍니다. 삼 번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는 결정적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무엘상 이십사 장 육 절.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아멘. 어, 다윗은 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정말 결정적인 에, 상황과 환경이었는데 그를 죽이지 않았던 이유는 어, 바로 다윗 역시도 어, 어린 시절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을 부음 받았어요. 예, 그러니까 자신처럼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을 받은 저 사울 왕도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야면 안 된다라는 사실을 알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을 내 손으로 처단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또 다윗은 이 원수 사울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표현하냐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이라고 해요. 지금 사울을 향해서 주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사울은 원수의 원수, 예, 자신을 십 년 넘게 죽이려고 칼 들고 쫓아온 원수예요. 여러분 이 원수를 향해 어, 그냥 욕을, 욕 바가지를 해도 그, 그 사람을 지칭할 때 막 욕을 해가며 해도 부족하지 않은데, 그렇죠? 어, 그 원수조차도 하나님의 권위를 받은 자로서 주라고 표현했다라는 거예요. 어, 주라고 인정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세우신 왕으로 인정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원수조차도 하나님의 권위를 받은 자로 인정하는 그런 다윗의 위대한 신앙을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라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럼 원수를 어떻게 사랑의 대상으로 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가능하지 않죠.
그러나 오직 하나님 중심의 신앙, 그렇죠? 다윗은 그 중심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찬 거예요. 또 하나님께 갚을 수 없는 큰 은혜를 다윗은 자신이 받았음을 고백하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성도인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놀라운 은혜를 받은 성도, 그죠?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은 원수를 원수로 보지 않고 사랑의 대상으로, 용납의 대상으로, 긍휼의 대상으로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은혜 아니면 불가능한 일이다라는 거죠. 그런 은혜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 다윗이었고, 또 여러분들이 그런 은혜로 가득 차 있는, 정말 이런 다윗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를 축복합니다. 자, 사 번입니다. 동굴에서 나온 다윗이 사울왕에게 한 고백, 신앙 고백은 무엇입니까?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오 절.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다윗은 원수를 갚고 원수에 대한 죄를 들추고 판결하는 이 모든 것들이 자신의 소관이 아니라 재판장, 참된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믿었습니다. 믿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이러한 하나님께, 재판장인 하나님께 모든 것을 완전하게 맡겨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의 자리에 올려놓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리에 있게끔 우리가 내어 맡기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합니다. 역사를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러한 억울한 상황, 그 십 년은 넘, 십 년이 넘, 넘도록 고통당한 그 억울함을 살피시고 갚아주십니다. 이후 사울은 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싸우다가 비참하게 자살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어떠한 피 흘림도 없이 이스라엘 왕이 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그를 왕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결국 모든 것을 이루신 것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억울한 일, 이죠. 정말 내가 의도치 않게 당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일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찾고 나의 분으로 갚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가기를 바랍니다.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고 하나님께 호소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그분께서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나눔과 적용입니다. 당신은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다윗처럼 심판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까? 예, 인간적으로 쉽지 않죠. 쉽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어렵죠. 너무너무 어렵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중심으로 산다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본다면 우리는 그것조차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고 하나님께 나와서 호소하는, 하나님께 무릎 꿇는, 그래서 그를 긍휼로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말씀에 순종하도록 기도하시고 서로의 기도 제목과 또 교회, 지역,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어, 이제 제가 계속 광고하고 있지만 십일월 이십팔일 어, 관계전도 초청 축제가 있습니다. 한 사람 이상 한 사람이라도 초청하며 어, 예수 구원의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시고 또 주기도문으로 잘 마치시길 바랍니다. 올 이제 한 해도 이제 시월, 십일월, 십이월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구역장님 늘 수고 많으시고 또 우리 구역원들 항상 매주마다 구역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말씀과 그 은혜들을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샬롬으로 인사하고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감사합니다.